대양목재입니다. 오늘 이사님 오늘 며칠이죠?
오늘 9월 26일이요.
26일 아침 몇 시에 7시 됐죠 지금?
예, 7시 됐습니다.
예, 우리는 아침 9월 20일 아침 7시부터 일 시작합니다. 이 나무가 지금 뭐죠?
요거는 샤벨, 요거는 아플로모샤, 아, 요거는 퍼플하트.
사벨, 아프리모샤, 퍼플라이트.
예.
또 이것도 사벨이죠?
예, 이것도 샤벨.
아, 제가 우리 이사님입니다. 이사님은 제가 매일 아침에 와서 작업 지시를 합니다. 그리고 이거, 이 나무는 어떻게 돼요? 이건 퍼플라이트 어떻게 제재해야 되겠죠?
예, 요거 퍼플하트. 퍼플하트 보통 2m로 잘라서 하고 나머지는 보통 나오는 대로 하는데 75mm 빵을 땁니다.
예. 75mm요.
예.
75mm 하는데 이거는 지금 둥그리 와리 같잖아요. 이거 제재 어떻게 할 거예요?
제재 우선은 옆에 하고 가운데 부분에서 어차피 그냥 이거는 할 수 없이 그냥 해야 되는데 떨어지는 것 같으면 좁은 거는 좁은 거대로 다시 작업을 해야 되겠죠.
아, 이 나무는 지금, 사실 이런 나무는 지금 손실이 무지하게 많습니다. 왜? 동그랗게 와리 같잖아요? 동그랗게 와리 같다면 끝까지 동그랗게 와리 같습니다. 동그랗게 와리 같기 때문에 사실 이 나무가 이거는 손실이 너무 많습니다. 많고, 이사님, 요걸 제재할 때 이렇게 제재하시고, 요렇게 난 다음에 그걸 남는 거는 도마재를 만드시면 됩니다. 그래 중간에 거는 그냥 그대로 빵 그대로 따시면 돼요. 우리가 지금 75mm, 75mm 그 따갖고 옆에서 떨어진 나무는 도마재 만드시고 그래 하시면 됩니다. 이게 지금 나무가 우리가 좀 사실 올해 이게 아프리카 나무입니다. 아프리카 도안지 이 나무 넘은 지 한 도란지 3년 넘었습니다. 이제 우리 야역장에서 3년 동안 있다가 이제 우리 제주에 들어왔습니다. 제주에 들어왔는데 이 나무를 또 제재를 해서 한 3년 놔둬야 됩니다. 3년 놔둬야 건조를 3년을 자연건조해서 자연건조 3년 해서 나가야지 됩니다. 내가 항상 얘기했죠. 자신있게 갖고 있는 나무 부자라고. 이사님, 지금 이거 봐. 이것도 나무는 자수는 절대로 3000, 3300만 이렇게 나가놓으면 안 됩니다.
예,
2000, 나무 자를 때 2000짜리 자르시고, 2000짜리 자르고 4000짜리 자르고, 차라리 긴 나무는 막 4000, 300, 500, 600, 5m, 6m 나가놔야 되지. 아니면 손실 많습니다. 알겠죠?
예.
나무, 의사님이 나무 하나 꼼꼼하게 잘 잘라야지 나무 요수가 덜 나고 한다고. 알겠습니까?
예.
이 나무는 퍼플라이트입니다. 퍼플라이트. 지금 퍼플라이트 제재를 해서, 상태는 제재해서 상태 사이즈 똑같은 놔야 돼요. 이봐, 이거 사이즈 안 됐잖아.
예.
이거 봐봐. 크잖아, 이거는요. 이거 크잖아.
이것도 똑같은 거지.
그러니까 상태 놓을 때 잘 놓으셔야 된다고. 일을 어차피 일할 거를 꼼꼼하게 잘해야 되지. 상태가 아마 그 미리가 틀리잖아요.
어차피 똑같이 맞추면
그리 상태를 꼼꼼하게 잘라요. 이 나무는 6m입니다. 6m. 6m 나무를 우리가 제재해서 나저 주문 따라 2m 짜리면 3개 나오겠죠? 또 6m 주제 주문 있고 또 2m 주문 있습니다. 이거는 퍼플 하이트입니다. 퍼플 하이트. 나무 이름에 안에가 파랗게 있다가 퍼플 하이트를 합니다. 나무 퍼플 하이트 필요하시면은 대양목재 문의하시면 나무는 무지하게 많습니다. 이 나무 전시만시 오늘 아프리카 나무입니다. 이 나무가. 이 나무로 금액을 따지고 지금 원목 수익가가 이게 한 4억, 여기 나무가 한 4억 됩니다. 항상 좋은 제품 잘 만들어서 소비자에게 잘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대양목재였습니다. 이 나무가 저희가 지금 아침에 톱이 막 울렁울렁한데 왜 톱이 준비 안 됐어요?
아, 나무 이제 강하고 톱을 준비도 됐어요, 직접.
톱 준비됐죠?
만들어놨거든.
그러니까 이 나무 제재할 때는 미리 할 때 톱을 준비했어야지. 이 나무가 지금 울렁울렁 하잖아요. 봐봐요. 해봐. 이 나무 이렇게 하면 손실이 너무 많잖아요. 또 안 그래요? 원장님이 신경 써야 되고, 이런 나무는 큰 거 제재할 때는 무척 위험해.
가운데 못 가고 이런 거거든요.
항상 위험하기 때문에 천천히 서둘지 말고요.
네. 네.
우리 공장님 여기 우리 대양목재 우리 공장장입니다. 이 나무는 뭐냐? 대양목재 최고 기술자. 나무 제재하는 데서 제재 오래돼요. 저 몇 년째죠?
8년 반 됐습니다.
8년 반 됐죠? 이래 보여 힘들어요? 안 힘들어요?
힘들죠?
왜 힘들어요? 내가 금방금 잘해주는데.
<laughs> 일이 힘들지, 이게. <laughs> 일은 힘든 거잖아, 원래.
그러지만은 또 대양목재가 잘해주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왜 그렇습니다. 저는 아침 새벽 5시, 6시 나와갖고 5시 일어나고 저녁까지 일합니다. 요즘에 좀 봉사한다고 좀 늦게까지 막 댕겨서 집에 가도 인정 못 받고, 너무 요새는 생애는 집하고 일밖에 못 하는 사람이 요새는 밖에 좀 나와서 사회생활 많이 하다 보니 집에 대우 못 받습니다. 대우 받으러 잘 하랍니다. 원장님 안전하게 하죠? 이사님.
예, 예.
예. 나무 길이 한번 세보세요. 몇 메다입니까?
여기까지가 5.5m, 5.5m,
5,500. 예.
여기가 5.4m, 10.9m, 10.9m.
아, 이 나무, 이거는, 이사님, 이거는 우리가 나무 10.9m 통째로 캘 겁니다. 이 뭐 통째로 캐야지. 이게 제품 나무가 왜? 사실 이런 나무는 구하기 어렵거든요. 이게 사벨이죠?
네, 400, 400.
아, 사벨 나무는 상당히 고급 나무입니다. 사벨은 사넬, 가방 사넬 있죠? 사넬 정도 되는 수준입니다. 사벨 나무 이만 큰 나무 구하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원목을 수입할 수가 없고, 사실 원목을 수입하는데 과연 있을까요? 없습니다. 대양목재만 가능한 겁니다. 그리고 부빙가도 전 세계 제일 비싼 부빙가도 저 대양목재만 갖고 있습니다. 이사님, 이 나무는 원가 비싼 나무라서 아껴야 됩니다.
예, 예, 예.
11m로 11m 통째로 캐기 때문에 요거는 저 제재하면 안 됩니다.
예, 알겠습니다.
알겠죠?
예, 예.
네.
예.
삼수갑산 첩첩산중 깊은 산중에 어디에서 들리나 휘파람 소리 이 내 맘을 울린다. 지지배배 우는 저 새들도 이 내 맘 알까. 깊은 산중에 해는 중철인데 님 그리워 님 그리워 우는구나. 님 그리워 우는구나.